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오늘은 어, 얼마 전에 있었던, 저번 주 금요일이죠. 금요일에 있었던 팔란티어랑 아마존 협업에, 다, 협업에 관해서 이제 뉴스가 떴는데 이 소식을 여러분들이랑 한번 이야기를 해보고, 그리고 개인적으로 이번 큐포 어닝스에 있었던 그 Q and A 시간이 있었는데 거기서 굉장히 흥미로운 질문이 나왔고 어, 굉장히 흥미로운 답변이 나왔습니다. 이제 그걸 여러분들이랑 한번 공유를 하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고요. 자, 일단 그러면 팔란티어랑 아마존 협업 소식을 한번 이야기를 해볼 텐데요. 어, 일단 뭐 아마존이 가지고 있는 그 클라우드 서비스가 전 세계에서 가장 큰 규모의 클라우드 서비스라는 건 여러분들도 너무나 잘 알고 계실 거고, 어, 그리고 팔란티어 역시 이제 이 아마존의 클라우드를 이용하는 고객이었습니다. 그죠? 고객이었고, 어, 그래서 저도 나름대로의 리서치를 좀 해봤고, 특히 이제 제가 리서치를 하던 중에 아무래도 로켓맨의 구독자분 중에 한 분이신 것 같은데 Ryan이라는 이제 분께서 어, 자세히, 정말 자세히 이번 딜이 갖는 의미에 대해서, 그리고 저희가 기대해 볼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좀 너무나 친절하게 그리고 상세하게 설명을 해 놓으셔가지고 어, 제가 여러분들이랑 공유를 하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어, 공유를 할 생각입니다. 자, 일단 이제 Ryan 이분께서 먼저 짚고 넘어가신 부분이 그 아마존 클라우드의 힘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하셨어요. 이제 이게 뭐냐면, 일단 세상에 존재하는 수많은 기업들이 있는데, 이제 예전에는 이제 본인들의 온라인 데이터를 저장하기 위해서는 그 서버, 물리적인 데이터 센터를 많이 가지고 있었는데, 근데 이제 최근에 이게 클라우드 인프라를 쓰는 방향으로 옮겨가기 시작하고 있다라는 거는 역시 여러분들도 다 아실 거고, 아무튼 그래서 이제 클라우드 회사들이 그렇게 많이 성장을 하는 거고, 그리고 흥하고 있는 거겠죠. 어, 뭐 개인적으로는 아마존 역시 이렇게까지 클 수 있었던 최고의 뭐랄까, 최고의 한 수라 해야 되나? 그게 이제 바로 클라우드 사업 부서를 좀 중심적으로 키우면서 어, 지금의 아마존이 되도록 한 일 등 공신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그리고 사실 이번에 제프 베조스가 물러나면서 새로 들어오신 분도 이제 이 클라우드 사업 부서에서 헤드이셨던 분이시고요. 그죠? 이제 그만큼 클라우드의 중요성이 점점 확대되고 있는 시대잖아요. 이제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아는 수많은 기업들의 데이터가 클라우드 회사들이 만들어 놓은 어, 그 인프라 위에 저장이 되고, 이제 그 위에서 돌아가는 쪽으로 많은 부분이 이제 전환이 되고 있는 현실이고요. 아무튼 이제 그 예전 서버 방식에 올려져 있던 데이터를 어, 새로운 클라우드 인프라로 이동하는 거를 이제 보통 migration이라고 부른대요. 근데 이제 여기서 재밌는 부분이, 사실 우리가 아는 그 많은 인터넷 기업들이 클라우드 인프라를 사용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전체 아이티 인프라 시장에서는 아직도 한 사 퍼센트 정도밖에 차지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어, 이제 이 말이 의미하는 건 아직도 수많은 기업들이 이제 클라우드 인프라로 migration 할 수 있는 그 파이, 그 공간이 굉장히 크고, 그렇기 때문에 여전히 클라우드 기업들이 미래에 굉장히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거라고 생각하고요. 어, 더군다나 이제 요즘 새로 생겨나는 기업들은 이제 정말 대부분이 이 클라우드 위에서 이제 시작을 하게 되죠. 근데 이제 여기서부터 팔란티어랑 이제 아마존이 맺은 협력 관계가 어, 조금 중요해지는데, 이제 쉽게 이야기하면은 기업들이 이제 자신들이 데이터를, 자신들의 데이터를 이제 아마존 클라우드 위에 올라가도록 할 텐데, 이제 이게 migration을 할 텐데, 그때 이제 얘네들이 고유에 가지고 있던 그 이알피 소프트웨어를 이걸 역시 아마존 클라우드 위에 migration을 해야 됩니다. 근데 이제 이 프로세스가 굉장히 어렵고 까다롭다고 하, 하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고치스러운 작업인데, 이제 어, 에이더블유에스를 사용하는 어, 기업들은 이제 팔란티어의 도움을 받아서 이제 이알피 소프트웨어를 migration 할 수 있도록 이제 도움을 받게 되는 거죠. 어, 근데 이제 여기서 한번 이알피 소프트웨어를 저희가 한번 짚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은데, 이제 이알피 소프트웨어는 이제 모든 기업들이 다 가지고 있는 그 전사 자원 관리 소프트웨어를 말해요. 근데 이제 여기서 자원 관리라는 거는 정말 굉장히 많은 어, 데이터들이, 데이터들이 될 수 있는데, 뭐 예를 들어서 매출 관리, 인력 관리, 뭐 인벤토리, 주문, 뭐 정말 정말 다양한 소스가 다 이제 자원 관리라는 거 안에서 이제 관리가 될 수 있는데, 이제 예를 들어서 뭐 이 회사가 뭐 기름 회사다 그러면은 이제 유조선들의 위치 정보나 뭐 유조선들이 가지고 있는 용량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가 될 수 있겠죠. 그런 어, 수많은 데이터들이 이제 한 가운데 모여져서 이거를 관리하는 서비스를 말하는데요. 이제 대부분의 기업들이 이 소프트웨어를 가지고 있고 어, 수십 년 동안 정말 운영되던 소프트웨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게 수십 년 동안 운영되던 소프트웨어라서 아무래도 굉장히 복잡하고 이제 평범한 사람들이 이거를 이동시키거나 어, 건드리기가 굉장히 힘들다는, 힘들다는 문제점을 갖고 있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보통의 기업들이 아마존 클라우드로 이동하려고 이제 migration을 할 때 이 이알피 소프트웨어 이동 때문에 또 따로 컨설턴트를 고용을 하고 그 작업만 수개월이 걸릴 수, 걸릴 수 있는 굉장히 까다로운 작업이라고 합니다. 아무래도 그 이유가 이 소프트웨어 안에 있는 그 데이터들의 종류가 굉장히 무수하게 많고 어, 또 거기서 의미 있는 좀 사업 통찰력을 담은 데이터들을 뽑아내야 되고 분류하고 또 분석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어려운 일인데, 이제 이걸 팔란티어의 이알피 그 suite가 짧은 시간 안에, 훨씬 짧은 시간 안에 효과적으로 해줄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뭐 결과적으로는 이 이번 그 파트너십을 통해서 이제 아마존은 이 얘네들이 가지고 있는 수많은 기업 고객들한테 이제 팔란티어의 이알피 소프트웨어를 사용하라고 말해줄 수 있고, 팔란티어 역시 이제 이번 파트너십을 통해서 당신들이 아마존 클라우드로 이동을 할 때 우리 소프트웨어를 사용하면 됩니다. 데이터 정리는 우리가 해줄게요. 라고 이제 말할 수 있게 된 거죠. 결론적으로 이제 아마존의 클라우드 서비스가 전 세계에서 규모가 가장 크고 그 위에 올라타 있는 기업들의 수가 굉장히 많을 거고, 이제 기업 운영에 있어서 거의 필수 소프트웨어 중 하나인 이알피 소프트웨어를 팔란티어가 어, 나서서 담당할 수 있게 되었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번 협업은 앞으로 팔란티어가 어, 파운드리 소프트웨어를 확장하기에 정말 굉장히 큰 역할을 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어, 저의 결론입니다. 네, 그리고 주주로서 저희가 앞으로 조금 기대해 볼 만한 미래의 그림이겠죠. 뭐 사실 아이비엠, 얼마 전에 있었던 또 아이비엠과의 협업도 비슷한 맥락으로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여러분들이랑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 부분이 그 얼마 전에 있었던 earnings call에서 이제 주주들이랑 간단히 이제 큐 앤 에이 시간을 팔란티어 보드진들이랑 이제 가졌는데요. 어, 제가 그 스크립트를 읽어보다가 어, 개인적으로 굉장히 궁금해했던 질문이기도 하고 또 답변을 들었으면 하는 질문이었는데, 역시나 아니나 다를까 <laughs> 저뿐만이 아니라 굉장히 많은 주주분들이 같은 질문을 좀 하고 싶었나 봐요. 그래서 이 질문이 좀 채택이 되었고 이제 보드진들께서 답변을 주셨는데, 이제 이 질문이 뭐였냐면 그 팔란티어가 앞으로 중소기업이나 이제 개인 레벨에서도 사용할 수 있는 팔란티어의 뭐 소프트웨어를 조금 제공할 계획이 있느냐라는 질문이었습니다. 어, 그리고 이 질문에 대해서는 이제 케빈 가와사키라는 분이 답변을 하셨는데요. 이제 이분은 어, Global Head of Business Development이신데 이제 이분이 이 질문에 대해서 Yes라고 대답을 하셨습니다. 어, 근데 정확하게 뭐 타임라인이 어떻다 아니면은 뭐 어떤 식으로 우리가 개발 중이다 라는 거는 이야기를 하시, 하시지 않으셨는데, 어, 일단 yes라고 하셨으니까 분명히 그 소규모 조직이나 아니면 뭐 소규모 기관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뭐 개인 레벨의 소프트웨어를 미래에 개발할 로드맵을 가지고 있다라는 뜻이겠죠. yes라고 대답하신 게. 어, 특히 이제 이 이야기를 하시면서 좀 강조, 강조하셨던 부분이 이제 팔란티어의 그 no-code 그리고 어, 팔란티어가 가지고 있는 그 end-to-end 그 시스템 그리고 drag and drop 형식의 유아이가 앞으로 중소기업들에게 혹은 개인들에게 굉장히 사용하기 쉬울 거니까 아무래도 우리가 어, 이거를 확장을 할 때 굉장히 유리하게 작용하지 않겠느냐라는 이야기를 하셨고, 어, 그리고 이제 아이비엠이랑 있었던 그 계약 역시 좀 비슷한 맥락인데, 그 팔란티어가 앞으로 어, 아이비엠을 통해서 여러 규모의 고객들에게 어, 조금 유통하는 과정에서 이걸 scale up하는 어, 그런 과정에 큰 도움을 줄 것 같다라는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 굉장히 기대가 되는 대답이었어요. 아무래도 팔란티어가 현재는 지금 좀 굉장히 큰 규모의 회사들이나 어, 기관들이랑 일을 많이 하고 있는데, 결국 그 팔란티어가 설정해 놓은 그 total addressable market을 좀 제대로 공략을 하기 위해서는 어, 세상에 지금 훨씬 많은 중소기업들, 어, 중소기업들이나 아니면 일반 개인들, 개인 유저들 레벨로 어느 정도 내려와 줘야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하고 있거든요. 이 마켓을 조금 공략을 어느 정도 해줘야 어, 결국에는 그 팔란티어가 설정해 놓은 그 파이를 다 차지할 텐데, 이 점을 역시 잘 인지하고 있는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그래서 어, 일단 팔란티어의 성장에서 어떤 점들이 중요한지 먼저 수뇌부들이 좀 잘 파악하고 있고, 역시 작업을 진행 중이고 있고, 어, 로드맵을 그리고 있다라는 사실이 저는 투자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만족스러운 대답이었습니다. 물론 이게 가장 중요한 거는 로드맵을 세운 대로 이걸 execute를 하는 게 굉장히 제일 중요하겠죠. 제일 중요하겠지만 일단 문제점을 먼저 파악을 하고 있고 어, 로드맵을 설정을 했다라는 게 일단 첫 번째 스텝이니까 어, 거기서 저는 일단 만족을 하고, 음, 앞으로 이걸 어떤 식으로 음, 진행을 해나갈지, 어, execute를 할지는 저희가 유심히 잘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어, 정말 그 아마존이랑 팔란티어가 협업을 하게 된 그 소식에 대해서 굉장히 좋은 댓글을 남겨주신 Ryan님께 다시 한번 정말 감사를 드리고요. 어, 지금 현재는 뭐 주가가 많이 떨어졌는데 저는 절대 흔들리지 않고 어, 팔란티어의 미래를 굉장히 좋게 보고 있기 때문에 열심히 투자를 할 생각입니다. 네. 아무튼 오늘도 영상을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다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들어가세요.